베드로전서 서론을 소개하도록 합니다. 베드로전서 후서는 우리가 공동서신이라고 이렇게 하는 이제 후반부에 이러한 그 서신에 또 속하는 그러한 성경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베드로 이제 전서 후서에서 우리가 좀 더 주목해 보셔야 될 것은 베드로 후서가 종말론의 이러한 부분들의 몇 가지가 아주 중요한 주제들이 소개가 됩니다. 그럼 베드로 전서는 어떤 그 주제가 이제 중요한 핵심과 또 내용이 될 것인가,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져보게 되면 의외로 베드로 전서는 교회의 신앙생활과 관련된 다양한 그러한 주제들이 소개가 됩니다. 특별히 앞부분에서는 신앙과 관련된 이러한 신앙의 이러한 이신칭의 이러한 신앙의 중요한 기초와 원리들을 소개하고, 또 그러한 신앙에 입각해서 성도들은 어떻게 사회생활을 해야 될 것인가, 또 교회 생활을 해야 될 것인가, 이렇게 신앙 전반에 대한 우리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그런 핵심 몇 가지가 이렇게 아주 핵심적으로 간략하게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베드로전서는 5장으로 짧은 성경이지만 우리 기독교의 가장 핵심적 요체가 무엇인지를 신앙과 관련해서 또 생활과 관련해서 또 교회의 그러한 정치와 구조와 관련해서 아주 놀라운 내용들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먼저 역사적인 그런 몇 가지 배경들을 좀 소개해 드려 보면은요. 대략 64년에서 68년 정도 사이에 기록된 것으로 봅니다. 68년에 이제 베드로가 순교한 것으로 이렇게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바로 네로가 통치하던 그 네로의 그 통치 시대에 바로 로마의 가장 또 악독한 왕으로 교회를 핍박하는 그러한 대표적인 이제 왕으로서 37년에서 68년 이러한 그 생애를 가지고 있습니다. 68년에 결국 반란에 의해서 처참하게 또 그렇게 생을 마감하는 그런 하나님의 진노와 책망을 받기도 합니다. 교회를 핍박했던 그러한 벌을 받은 것이죠. 바로 이때에 바울과 베드로가 이렇게 순교한 것으로 교회사에서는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소아시아 지역에 이러한 여러 흩어져 있는 그러한 교회들에게 편지한 것으로 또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고요. 베드로가 어부이면서 어떻게 이러한 아주 베드로 전후서를 보게 되면 그 헬라어 필체가 굉장히 고급스럽고 굉장히 깊습니다. 그럴 때 이제 많은 자유주의자들은 이제 이런 것 때문에 베드로 전후서는 베드로가 쓴 게 아니다라고 이제 이렇게 비판도 하지만 5장 12절에 보게 되면 이제 실라, 바울과 실라 했을 때 그 실라가 이렇게 대필하는 이러한 그 내용이 소개가 됩니다. 그러면 실라는 상당히 또 학문에 또 조예가 깊은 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또 도와줬을 것으로 충분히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역사적 배경들을 좀 기억하시고요. 대략 베드로가 로마에서 이렇게 기록한 것으로 많이 소개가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베드로 전서는 어떤 것이 초점인가, 전반적인 기독교 이러한 생활에 대한 핵심들이 소개가 되면서도 가장 또 중요한 그러한 초점은 이 기독교 생활윤리 또 신앙윤리, 이러한 기독교인들의 전반적인 신앙과 생활에 대한 윤리에 대한 특별히 성화와 관련돼서 아주 중요한 주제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상당히 야고보서와 같은 그러한 내용과 비슷한 내용들이 또 많이 소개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서에서 신앙을 집중적으로 이 신칭의를 강조했다라면 베드로는 베드로전서에서 기독교의 성화와 관련된 교회 생활과 성도들의 일상생활 윤리와 관련된 부분들을 많이 또 강조합니다. 야고보서처럼 당대에 이렇게 또 무율법주의 이러한 영지주의자들에 의해서 성도들의 성화와 생활을 무시하고 이렇게 십계명의 이러한 또 규범들을 무시하고 신비주의나 이런 경건주의와 같은 이러한 거에 집착되어 있는 이제 이러한 그 대상들을 책망하듯이 베드로서에서도 이런 무율법주의자들에 대해서 아주 엄중하게 책망하면서 믿음과 또 이러한 성화의 관계, 칭의와 성화의 관계들을 설명하면서 성화의 중요성들을 강조하는 이제 그러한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기독교 윤리와 관련된 이제 이러한 성화와 관련해서 베드로전서에서는 고난, 이러한 어려움, 이런 단어들이 많이 나오면서 성도들이 고난과 어려움을 겪을 때 잘 견디고 인내하면서 그렇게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고난 속에서 인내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주제들이 아주 중요한 또 그러한 주제로 많이 부각이 되고 또 강조가 됩니다. 우리가 이제 좀 더 주목해 보셔야 되는 것은 베드로서의 아주 좀 난해 구절과 어려운 구절이 있습니다. 3장 19절, 20절 요 구절이 이제 역사 속에서도 로마 카톨릭과 많은 논쟁이 또 우리 종교개혁자들 사이에 있었습니다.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그래서 옥에 있는 영들, 이렇게 지옥에 있는 영들로 이렇게 로마 카톨릭은 해석을 해서 연옥으로 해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2의 이러한 복음 전도의 기회가 주어지는 것처럼 그리스도께서 지옥에 있는 영들에게 이렇게 또 새롭게 복음을 전도하는 이러한 연옥에서의 전도 과정처럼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20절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이러면서 옥에 있는 영들을 어떤 누구로 해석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에서 종교개혁 시대 때는 로마 카톨릭과 이 부분이 이제 상당히 많은 충돌을 일으키면서 이 종말론과 관련된 부분에서 이걸 과연 어떻게 해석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어려움이 있습니다. 또 4장 6절에는 또 아주 난해한 구절이 또 한 번 나오는데요. 4장 6절에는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여기도 이걸 문자 그대로 읽어버리게 되면 죽은 자들, 그래서 연옥에 빠져 있는 자들에게 복음을 다시 전하는 제2의 기회가 있다. 이렇게 로마 카톨릭은 이 구절을 연옥으로 해석을 했고, 결국 죽은 자들은 다시 한번 전도의 기회를 받는다라고 하는 이제 이러한 형태로 이 구절을 연옥의 성경적 근거로 사용했고, 결국 면죄부를 판매하는 그런 근거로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그 연옥에 있는 영혼들을 천국으로 옮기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러한 면죄부를 사야 된다라고 하는, 돈을 많이 내서 그렇게 면죄부, 형벌을 면하는 면벌부라고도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면죄부를 이렇게 사야 된다라고 하는 성경적 근거로 이렇게 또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그럼 과연 이 부분에서 우리 장로교 종교개혁자들은 어떻게 해석했는가라고 했을 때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그런 또 해석적 접근이 있습니다. 우리는 지옥에 내려가시고라고 하는 사도신경에서 지옥 강화와 관련해서 제네바 교리문답, 하이델베르그 교리문답, 또 이렇게 소요리문답에서도 그리스도의 대속적 그러한 형벌과 관련해서 지옥에 내려가시고가 아주 중요한 또 그러한 교리로서 고백이 되었습니다. 그럴 때 이제 사용했던 성경 구절들이 사도행전 2장 24절, 사망의 고통에 매여 있을 수 없고, 이렇게 해서 사망의 고통, 실제로 지옥에 내려가시는 것이 아니라 지옥과 같은 고통을 맛보셨다. 이렇게 해서 이 지옥 강화의 몇 가지 해석의 그 교파마다 차이가 있는데요. 로마 카톨릭은 연옥에 내려가셨다 이렇게 해석하고요. 그리고 성공회는 낙원에 가셨다. 성경에 이렇게 낙원에 이렇게 오늘 내가 나와 함께 강도에게 낙원에 있을 것이다 라고 했을 때 그 낙원을 천국과 구별되는 그런 또 다른 장소처럼 해석하면서 로마 카톨릭처럼 연옥으로 그렇게 또 비슷하게 낙원이다 이렇게 해석을 했고요.
루터는 실제로 지옥에 문자적으로 간 것으로 해석했습니다. 그래서 전도하는 건 아니고 승리를 선포하기 위한 그러한 승리적 그 영광을 위한 그러한 목적으로 지옥에 내려가셨다. 이렇게 해서 승기, 높아지심의 첫 번째 단계, 부활보다도 앞서는 지옥에서 승리를 선포하시는 그러한 개념으로 루터도 해석했고요. 또 종교개혁자들도 몇몇 분들이 그렇게 해석하기도 했습니다. 그럴 때 이제 칼빈을 통해서 또 그 이후에 종교개혁자들은 이건 상징적인 장사되시고 우리 대신 지옥의 이 고통과 아픔을, 형벌을, 하나님의 정죄와 진노를 받는 그러한 장사되심, 또 지옥에 내려가심, 이거를 분리해서 고백하기도 하고 한꺼번에 표현해서 우리 대신 대속적 형벌을 받으셨다라고 하는, 그래서 사망의 고통을 겪으신다, 이렇게 지옥의 형벌의 이러한 고통을 지옥과 같은 형벌을 받으셨다, 이렇게 사도행전 2장을 많이 사용했고 또 요 3장 19절도 간혹 많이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했다라고 하는 이제 이런 부분들과 관련해서는 지옥 강화와 관련해서 이제 그러한 그 큰 흐름 아래에서 또 이렇게 대부분 이렇게 또 해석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너무 지나치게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되면 이 부분에 이제 문제가 발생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영으로 그리스도의 이러한 그 활동과 관련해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그랬을 때 그 앞구절을 보게 되면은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림을 받으셨다, 이렇게 해서 18절에 그리스도의 육체와 영으로 중보 사역을 행하신 이제 이러한 그리스도의 모습을 소개하면서 또한 그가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라고 했을 때에 요것을 그저 전체적으로 지옥 강화 부분에서 이렇게 해석한 것처럼 우리가 겪어야 될 그 지옥의 형벌, 불신자로서 살아갈 때 하나님의 진노와 정죄를 받아야 되는 우리 이러한 인간들의 이러한 하나님 앞에서 형벌을 그리스도께서 짊어지신 것처럼 이렇게 우리가 지옥 강화를 해석해 왔던 것처럼 요 구절도 그리스도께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그랬을 때 이것을 어떤 특정한 지옥의 이러한 어떤 장소적 개념이라든가 이런 부분 개념보다는 하나님의 진노와 정죄와 형벌의 상태에 놓여져 있는 원죄를 짊어진 인간의 근원적인 그런 죄인된 상태를 이렇게 또 표현하는 것으로 그렇게 좀 더 넓게 이렇게 해석하려고 했습니다. 박윤선 박사님도 그렇고요. 이렇게 죄악된 인간들, 그래서 하나님의 정죄와 진노와 이러한 지옥의 이러한 그 형벌과 고통을 당하는 그러한 자들, 이렇게 해서 넓게 죄의 그러한 상태에 있는 그런 죄인들로서 불신자들 전체를 포함하는 그러한 인간의 원죄 상태를 이렇게 좀 더 강조하는, 그리하여 그러한 하나님의 정죄와 형벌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또 그 육체와 영으로 그렇게 복음의 이러한 사역들을 행하셨다. 이런 흐름이 훨씬 더 부드러운 것입니다. 그리고 20절에서는 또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에 이러면서 또 이렇게 지시대명사를 써서 그들은 라고 이렇게 표현했지만 전반적으로 다 불신자들에 대한 신약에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렇게 복음의 사역들을 행하신 것처럼 구약에서는 노아의 날 때를 다시 한번 언급하면서 구약에서도 여전히 그리스도께서는 그렇게 복음의 사역을 행하고 계셨던 분이다라고 하면서 그렇게 노아의 날 방주가 준비되어질 그러한 때에 하나님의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다. 이렇게 해서 결국 불신자들의 그 상태를 신약의 개념으로 한번 설명하고 구약의 개념으로 한번 설명하면서 구약에서는 이렇게 또 노아가 열심히 복음을 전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노아를 사용해서 복음을 전하실 때 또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그리스도의 신성을 가지시고 복음의 이러한 역사를 행하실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복음의 이러한 초청을 거부하던 복종하지 아니하던 바로 그러한 불신앙자들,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거부한 그러한 죄악의 상태에 있던 자들이다. 이렇게 19절 20절 전체가 인간의 신구약 전체가 죄악된 그런 하나님의 진노와 형벌의 상태에 있는 그런 것으로서 훨씬 더 이렇게 베드로서는 인간의 그러한 원죄 상태를 철저히 강조하고 그러한 죄악된 인간들을 위하여 이 땅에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대속적 그러한 형벌을 짊어지시고 우리를 구원하셨다라고 하는 이제 이런 부분들을 강조하는 큰 흐름으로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장로교 쪽에서는 이제 이러한 부분들을 이렇게 기본적으로 해석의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이제 쯔빙글리도 루터처럼 비슷하게 이렇게 지옥에서 승리를 선언하신 그리스도의 복음의 위대한 승리로 심판주로서 그러한 선언을 하신 이제 그런 개념, 종교개혁 시대 때는 루터처럼 비슷한 그런 이제 해석들이 이렇게 조금 더 이렇게 있기도 했었습니다. 최근에는 바빙크도 약간 이렇게 승리를 선포하는 그런 개념으로도 약간 좀 보고 싶어하는 그것도 얼마든지 포함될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해석의 여지를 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제 칼빈이라든가 벌컵이라든가 이렇게 기본 입장은 불신자들, 악한 자들, 원죄를 짊어진 그러한 죄악된 인간의 그러한 상태, 바로 그러한 불신자들에게 그리스도께서 복음을 초청하고 복음의 사역을 행하신 그런 은혜를 또 인간의 죄악된 상태를 이렇게 또 표현하는 것으로 보고 해석을 했던 것입니다. 이런 난해 구절들은 전체 문맥 아래에서 이렇게 해석해야지 그 구절 하나만 딱 떼어가지고 이게 무슨 연옥이다 이렇게 극단적으로 이렇게 주장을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9절에도 이 비슷한 난해 구절이 있는데요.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들이, 이런 표현이 있는데, 이것도 이제 앞서서 고린도전서 15장 설명을 할 때에 이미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이것도 15장 29절을 조금 더 읽어드리면요. 만일 죽은 자들이 도무지 다시 살아나지 못하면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세례받은 자들이 무엇을 하겠느냐, 어찌하여 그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느냐라고 할 때, 이것도 로마 카톨릭은 연옥에 대한 이제 그러한 근거로 요거를 또 그렇게 사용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죽은 자들을 위하여 면죄부를 사고 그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고, 그러면 불신자로서 죽은 부모와 가족들이 천국으로 다시 옮겨질 수 있다라고 하는, 그래서 죽은 자들을 위한 어떤 면제 활동, 죽은 자들을 위한 어떤 그러한 세례를 받는 신앙 활동, 이게 마치 가능한 것처럼 그렇게 주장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이러한 죽음 이후에 이러한 그 내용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종말론의 천국과 지옥 두 장소밖에 없다라는 것, 그 다음에 시간과 관련해서는 우리가 죽은 이후에 즉시로 천국으로 옮겨지지 중간 장소에 이렇게 머물러 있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는 것을 큰 종말론 교리 안에서 이렇게 우리가 보게 되면 이런 구절도 역시 그런 큰 종말론 교리와 맞춰서 베드로전서처럼 해석해 가야 되는 것입니다. 요거는 이제 앞부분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죽은 자의 세례라고 하는 것은 이제 고난, 어려움을 우리 성도들이 성화 속에서 잘 견뎌가야 된다라고 하는 이러한 또 상징적으로도 이렇게 많이들 해석했고요. 그래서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들이 어찌 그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느냐 이렇게 했을 때, 죽은 자들 신앙을 가지고 죽은 그런 사람들을 본받기 위해서 많은 수많은 고난들을 후손들이 또 감당한다. 이러한 성화적 목적으로도 이렇게 요 흐름을 해석했고요. 또 이 15장 전체가 부활과 관련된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죽은 자들을 위하여라고 하는 이제 이런 휘페르라고 하는 이 헬라어를 꼭 위하여 목적의 개념으로 해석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따라서 뭐뭐처럼 라고 하는 그러한 대등절로도 이렇게 많이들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죽은 자들처럼 죽은 자들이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순교하고 얼마나 이 땅에서 많은 고난을 겪으면서 그렇게 신앙생활했는지 너희들이 알지 않느냐. 너희들도 너희 앞선 부모와 선조들처럼 너희들도 그렇게 동일한 그러한 세례와 또 이러한 신앙을 가진 자들이기 때문에 이제 너희들도 열심히 이러한 고난과 어려움들을 이제 잘 참고 견뎌 가야 된다. 너희들도 동일한 그러한 신자로서 그렇게 세례를 받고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 참여했지 않느냐. 요 정도로 이렇게 또 종교개혁자들은 또 해석도 하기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동일한 그러한 이신칭의의 또 이런 은혜 언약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우리의 선조들처럼 우리 후손들도 그렇게 죽은 자들을 위하여, 죽은 자들을 따라서 죽은 자들의 그 신앙을 본받아서 역시 우리도 세례를 받았다라는 겁니다. 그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는다 이런 목적 개념보다도 그들처럼 우리도 동일하게 그러한 세례를 받은 것이다 라고 이렇게 휘페르라는 단어를 조금 더 주의 깊게 해석하게 되면 이런 구절도 충분히 해석이 가능한 것입니다. 또 연결해서 베드로후서 3장 8절이나 11절에 보게 되면 종말과 관련해서 소개되는 구절 중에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라고 했을 때에 이런 하나님의 작정과 섭리의 위대한 통치 아래서 우리 성도들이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해서 성화의 이러한 모습을 가지고 거룩함 속에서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성도들의 생활적 책임에 대한 이런 신앙생활의 책임에 대한 부분들을 이렇게 종말론 끝부분에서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한부 종말론과 같은 그런 데에 빠져서 이렇게 생활을 등한시한다든가 또 이렇게 연옥이라든가 이러한 잘못된 이러한 그 종말의 어떤 그 장소와 이런 데에 빠져서 또 자신의 삶을 낭비한다든가 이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3장 12절에도 베드로서에 그럼 우리가 종말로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고 했을 때 우리의 행실을 거룩한 행실로 그렇게 세워가고 또 경건함으로 그렇게 열심히 우리의 삶을 살아가고 그러면서 장차 오실 그리스도의 재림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균형 있게 살아가라는 거예요. 현실에서도 행실과 경건의 모습에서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또 미래의 재림을 소망하면서 그렇게 균형을 가지면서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라는 것이.
그러니까 베드로 후서 전서에서 가르치는 이러한 종말에 대한 태도는 극단적으로 시한부 종말도 아니고 극단적으로 어떤 현실의 기복주의도 아니고 현실에서의 성화의 책임을 촉구하면서 또 성도들의 이러한 하루하루의 그러한 거룩한 성장과 이런 것들을 촉구하고 그러면서도 미래를 소망하는 이러한 균형 있는 흐름 아래에서 여기에 베드로전서 3장 19절이라든가 4장 6절도 그러한 큰 흐름에서 해석해야지 요걸 똑 띄어서 마치 이것이 어떤 특별한 어떤 종말의 어떤 장소를, 중간 장소를 이렇게 연옥과 같은 장소를 특이하게 우리에게 소개를 하고, 그래서 그 중간 장소에 있는 죽은 자들에게 천국과 지옥, 천국에도 가지 못하고 지옥에도 가지 못하고 어정쩡하게 이렇게 제3의 장소에 있는 사람들에게 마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해석하면 큰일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로마 카톨릭으로 해석하게 되면 결국 면죄부를 팔게 되는, 또 면제적 세례의 대리적 세례를 받는, 죽은 자들을 위해서 죄를 사함받는, 또 그들을 위해서 세례를 받는 이러한 심각한 구원론의 파괴가, 종말론의 파괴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는 오히려 현실과 이렇게 미래의 재림을 소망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신앙생활을 더욱 최선을 다해서 교회 생활과 또 우리 일상생활을 해나가도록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또 이제 본문을 들어가 보도록 합니다. 감사합니다.